긴급 속보! 대박 가격에 뒤에 있는 제품을 빼버리겠습니다. 그냥 예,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저를 알아주셔야 돼요. 저 이런 놈이에요. 최초 원조 가구 유튜버입니다. 저 호인아빠. 저를 뭐 많이 따라 하시긴 하는데 안 되죠, 저한테는. <laughs> 오늘은 쇼파인데 요거는 맛배기로 제가 아주 따끈따끈한 겁니다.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거의 5인용으로 지칭을 하죠. 길이는 4인용 자체인데 여기가 1인용을 더 앉을 수가 있고 코너입니다. 등받이가 무빙이 돼요. 리모컨으로 기능이 많아요. 근데 이 가격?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길이는 3300 정도 나와요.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는 한 2500 정도 보시면 되고요. 폭은 한 1200 정도 나오네요. 원단 자체는 마운틴 원단 사용한 거고요. 등받이가 전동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능이 숨어져 있어요. 이게 고급 기능인데 <laughs> 쿠션은 5개. 가격 바로 내가 공개해 드릴 거예요. 이 버튼을 위에 거를 하나를 이렇게 누르신다. 그리고 제가 한번 빼볼게요. 지금 이렇게 해서 나와요. 앞으로 쭉 나오죠. 다음 것도 이거 보세요. 쭉 나와요. 등받이가 그냥 손으로 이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나와요. 이게 앞으로 쭉 나오죠. 이게 쭉 나와. 버튼만 누르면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나와. 요 기계 장치가 있어요. 이거를 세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 본체는 놔두고 이걸 당기시면 조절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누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뭐가 좋냐? 각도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게 더 편하게, 등받이를 더 편하게. 이 등받이 하나가 왔다 갔다 무빙도 되지만 이 조절도 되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이 상태에서 각도가 또 조절이 돼요. 최첨단. 방향은 마음대로 바꿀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 무선 충전도 되지만 USB 단자도 충전하게끔 C타입이라 그래가지고 핸드폰 충전, 이어폰을 끼셔서 음악을 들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블루투스를 핸드폰에 연동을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스피커가 있어요. 저 측면에 보시면 두 개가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이거는 리모컨 끼는 건데 스피커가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핸드폰에 연동을 시켜가지고 음악을 짱짱하게 들을 수가 있어요. 쿠션 하나만 놓으시면요, 그냥 정말 편해요. 근데 굳이 뭐 이거 각도를 안 눕혀도 정말 편한 느낌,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기능성 원단에다가 공개하겠습니다. 얼마? 풀세트입니다. 다 169만 원이에요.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이 금액 자체로도 말도 안 되지만, 예, 제가 앞으로도 그냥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날리기 때문에 놀라지는 마세요. 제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보세요. 이렇게 넓은 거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이만큼 남아. 이런 느낌에 사는 거예요.